언어학자들이 발견한 한국 속담 속 숨겨진 코드, 그 의미는? 백문이 불여일견이라는 속담을 들어보셨나요? 이 속담은 100번 듣는 것이 한 번 보는 것만 못하다는 의미로 직접 경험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하지만 이 간단한 속담 속에는 한국인의 지혜와 문화 코드가 깊이 숨겨져 있습니다. 최근 세계 언어학계에서는 이러한 한국 속담의 특별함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한국 속담은 단순한 격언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예를 들어 식은 죽 먹기라는 속담은 표면적으로는 쉬운 일을 뜻하지만 그 속에는 한국의 식문화, 일상생활, 그리고 사회적 가치관이 녹아 있습니다. 죽은 한국의 전통적인 음식 중 하나로 아프거나 어린아이도 쉽게 먹을 수 있는 음식입니다. 이 속담은 단순히 쉬운 일을 표현하는 것을 넘어 한국인의 일상과 문화를 간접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최근 몇 년간 세계 유수의 대학에서 한국 속담에 대한 연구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미국 하버드 대학의 한국학 연구소에서는 한국 속담을 통한 문화 이해 프로젝트를 진행 중입니다. 이 프로젝트의 책임자인 제인 스미스 교수는 한국 속담은 단순한 언어적 표현을 넘어 한국인의 사고방식과 가치관을 압축적으로 담고 있는 문화의 보고라고 평가했습니다. 영국 옥스퍼드 대학의 동아시아 언어학과에서도 한국 속담의 언어학적 특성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 속담의 음운적 특성과 구조적 특징이 다른 언어의 속담과 어떻게 다른지, 그리고 이러한 특징이 한국 문화와 어떻게 연관되는지에 대한 연구가 진행 중입니다. 옥스퍼드 대학의 제임스 호어 교수는 한국 속담의 음운적 특성을 소리의 춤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그의 연구에 따르면 한국 속담은 특유의 리듬과 운율을 가지고 있어 마치 언어가 춤을 추는 것 같은 효과를 낸다고 합니다. 호어 교수는 한국 속담의 리듬감은 단순히 듣기 좋게 만드는 것을 넘어 속담의 의미를 강화하고 기억하기 쉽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라고 설명합니다. 이는 한국어의 특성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한국어는 음절 단위의 언어로 각 음절이 비교적 균등한 길이를 가지고 있어 리듬감 있는 표현이 가능합니다. 이 이론을 실제 속담에 적용해 보겠습니다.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라는 속담을 살펴봅시다. 음절 구조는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 리듬 패턴은 2 2 3 2 2 2. 이 속담은 이음절과 삼음절의 조화로운 배열을 통해 리듬감을 만들어냅니다. 특히 고와야라는 삼음절 단어를 중심으로 앞뒤가 대칭을 이루고 있어 마치 음악의 절정 부분과 같은 효과를 줍니다. 또한 가는과 오는 말이의 반복, 고와야와 곱다의 유사한 발음은 속담에 운율을 부여합니다. 이러한 음운적 특성은 속담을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자연스럽게 그 리듬을 따라가게 만들며 결과적으로 속담의 의미를 더 쉽게 기억하고 받아들이게 합니다.
호어 교수팀의 연구에 따르면 이러한 리듬감과 운율은 속담의 기억력과 전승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실험 결과 리듬감 있는 속담은 그렇지 않은 문장에 비해 평균 30% 더 오래 기억되었고 다른 사람에게 전달할 때의 정확도도 25% 더 높았습니다. 이는 한국 속담이 오랜 세월 동안 구전으로 전해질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로 볼 수 있습니다. 문자가 널리 보급되기 전 속담의 리듬과 운율은 정보를 정확하게 기억하고 전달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던 것입니다. 하버드 대학의 존 프랭클 교수는 한국 속담의 구조적 특징을 거울 구조라고 명명했습니다. 이는 많은 한국 속담이 마치 거울에 비친 듯 대칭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프랭클 교수는 한국 속담의 대칭 구조는 단순히 미학적 아름다움을 넘어 의미의 대비와 강조를 통해 메시지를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역할을 합니다라고 설명합니다. 이러한 구조는 한국인의 균형과 조화를 중시하는 사고방식을 반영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이론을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라는 속담에 적용해 봅시다. 구조적 대칭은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 핵심 요소의 반복은 말과 곱다의 반복. 이 속담은 가는과 오는이라는 대조적인 개념을 대칭적으로 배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말과 곱다라는 핵심 단어를 반복함으로써 의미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구조는 언어 사용의 상호작용과 그 결과의 연관성을 효과적으로 전달합니다. 프랭클 교수팀의 연구에 따르면 대칭 구조를 가진 속담은 그렇지 않은 속담에 비해 의미 전달력이 약 40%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추상적인 개념을 설명할 때 대칭 구조는 이해와 기억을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티끌 모아 태산이라는 속담의 경우 티끌과 태산이라는 극단적인 대비를 통해 작은 것이 모여 큰 것이 된다는 개념을 효과적으로 전달합니다. 이러한 구조는 한국인의 사고방식에도 영향을 미쳐 대비와 균형을 통한 문제 해결 접근법으로 이어진다고 프랭클 교수는 분석합니다. 이처럼 한국 속담의 음운적 특성과 구조적 특징은 단순한 언어적 현상을 넘어 한국인의 사고방식과 문화를 반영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세계 언어학계의 이러한 연구는 한국 문화의 깊이와 특수성을 새롭게 조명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더 많은 숨겨진 코드가 발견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베를린 자유대학의 안드레아스 쉬르머 교수는 한국 속담에 나타난 은유와 상징을 통해 한국인의 사고방식을 분석하는 문화은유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쉬르머 교수는 속담 속 은유는 그 문화의 세계관을 압축적으로 보여주는 창이라고 말합니다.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라는 속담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한국 문화에서 호랑이는 위협적이면서도 존경받는 동물입니다. 이 속담은 말의 힘, 특히 자신에 대한 말의 영향력을 강조합니다. 산악지형이 많은 한국의 지리적 특성과 관련이 있습니다.
쉬르머 교수는 이 속담에서 한국인들이 언어의 힘을 어떻게 인식하는지, 그리고 자연과 인간의 관계를 어떻게 이해하는지를 읽어낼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쉬르머 교수의 연구에 따르면 한국 속담의 은유는 다음과 같은 한국인의 세계관을 반영합니다. 많은 속담이 자연 현상을 인간 생활에 비유합니다. 가족, 이웃 등 인간관계를 중시하는 은유가 많습니다. 극단을 경계하고 중용을 강조하는 은유가 자주 등장합니다. 예를 들어 물은 건너보아야 알고 사람은 겪어보아야 안다라는 속담은 경험의 중요성과 함께 자연과 인간을 동등하게 바라보는 시각을 보여줍니다. UCLA 한국학과에서는 Proverbs as a Window to Korean Culture라는 강좌를 개설하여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 강좌의 책임자인 제인 김 교수는 속담은 한국 문화의 DNA라고 표현합니다. 이 강좌에서 다루는 대표적인 속담 중 하나가 미운 아이 떡 하나 더 준다입니다. 겉으로는 미워해도 속으로는 더 사랑한다는 의미, 감정을 직접적으로 표현하지 않는 한국 문화의 특성, 떡이라는 음식을 통해 사랑을 표현하는 방식. 제인 김 교수는 이 속담을 통해 한국의 가족 문화, 감정 표현 방식, 그리고 음식과 사랑의 연관성 등 다양한 문화적 측면을 설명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UCLA의 강좌에서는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속담을 통해 한국 문화를 깊이 있게 이해하도록 합니다. 속담이 만들어진 시대적 배경 탐구, 현대 한국 사회에서의 속담 사용 양상 분석, 유사한 의미의 서양 속담과 비교 분석. 예를 들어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라는 속담을 통해 한국의 협동 문화, 집단주의적 성향, 그리고 이것이 현대 기업 문화에 미치는 영향 등을 논의합니다. 서울대 언어학과의 교수팀은 현대 한국어와 속담의 융합 연구를 통해 전통 속담이 현대 언어와 만나 어떻게 변형되고 새로운 의미를 갖게 되는지 분석했습니다. 카톡 읽씹이 보내는 사람 속 태운다 등 신조 속담 분석. 원래 속담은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 현대적 변형은 카톡 읽씹이 보내는 사람 속 태운다. 의미 분석으로는 전통적 의사소통 방식에서 현대 디지털 커뮤니케이션으로의 변화, 읽씹이라는 신조어의 사용, 기존 속담의 구조를 유지하면서 내용만 현대적으로 변형. 이러한 신조 속담은 전통적 지혜가 현대 사회에 어떻게 적용되는지 보여주는 흥미로운 언어 현상이라고 설명합니다. 신조 속담의 등장은 다음과 같은 의미를 갖습니다. 전통 속담이 현대 상황에 맞게 변형되며 살아있는 언어로 기능, 젊은 세대가 전통적 표현을 자신들의 언어로 재해석, 변화하는 사회 속에서도 전통적 가치관이 유지되는 양상. 예를 들어 공부만이 살 길이다라는 전통적인 속담이 코딩만이 살 길이다로 변형되는 것은 한국 사회의 교육관과 직업관의 변화를 반영하면서도 여전히 학습과 기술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문화적 연속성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연구들은 한국 속담이 단순한 과거의 유물이 아니라 현재 진행형에 살아있는 문화 요소임을 보여줍니다. 속담은 한국인의 사고방식, 가치관, 그리고 언어적 창의성을 이해하는 중요한 열쇠로 앞으로도 계속해서 변화하고 발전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스탠퍼드 대학의 인지언어학 연구팀은 한국 속담 매핑 프로젝트를 통해 한국 속담에 내재된 인지적 구조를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의 책임자인 마이클 토마셀로 교수는 속담은 한 문화의 집단적 사고방식을 압축해 놓은 인지적 지도라고 설명합니다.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라. 이 속담을 인지언어학적으로 분석해보면 인생을 강을 건너는 여정으로 개념화, 두들김이라는 촉각적 경험을 통한 안전 확인, 행동 결과의 연결. 토마셀로 교수는 이 속담은 한국인들이 위험과 안전, 그리고 신중한 행동의 중요성을 어떻게 개념화하는지 보여준다고 설명합니다. 스탠퍼드 팀의 연구 결과 한국 속담에서 다음과 같은 의사결정 패턴이 자주 나타났습니다. 급할수록 돌아가라. 백문이 불여일견. 이러한 패턴은 한국인들이 의사결정 시 신중하고 경험을 중시하며 장기적인 관점을 가지는 경향이 있음을 시사합니다. 델리 대학의 동아시아학과에서는 한국인도 속담 비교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의 책임자인 라지브 쿠마르 교수는 속담 비교를 통해 두 문화 간의 유사성과 차이점을 명확히 볼 수 있다고 말합니다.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 와 After death, the doctor. 농경사회의 반영으로 소의 중요성, 사후 대책의 무용성 강조. After death, the doctor. 의료 환경의 반영으로 의사의 역할, 시기적절한 대응의 중요성 강조. 쿠마르 교수는 두 속담 모두 늦은 대응의 무용성을 지적하지만 각 문화의 특성이 반영된 소재를 사용한다고 설명합니다. 이 프로젝트를 통해 발견된 한국 속담의 특수성으로 강물도 쉬어간다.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 말 한마디에 천냥 빚도 갚는다. 이러한 특성들은 한국의 문화적, 역사적 배경을 반영하며 다른 문화권의 속담과 구별되는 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드니 대학 한국학과에서는 K-Drama Through Korean Proverbs라는 혁신적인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수업의 책임자인 사라 김 교수는 K-드라마의 인기를 활용해 한국 속담과 문화를 더 효과적으로 가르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수업 진행 방식으로 인기 K-드라마 에피소드 시청, 드라마에 등장하는 속담 분석, 속담과 관련된 문화적 맥락 학습, 실생활 적용 연습. 사라 김 교수가 제안하는 속담을 활용한 교육 방법으로는 속담이 사용되는 실제 상황을 제시, 속담에 담긴 역사적, 사회적 배경 소개, 학생들이 속담을 현대적 상황에 적용해 보도록 함, 유사한 의미의 자국 속담과 비교하며 이해도 증진. 김 교수는 속담은 단순한 언어 학습을 넘어 문화 교류의 훌륭한 도구라고 강조합니다. 예를 들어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라는 속담을 통해 한국의 의사소통 문화, 관계 중심적 사고 등을 효과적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다양한 연구와 접근 방식을 통해 한국 속담은 단순한 격언 이상의 가치를 지니고 있음이 밝혀졌습니다. 언어학적 분석은 속담의 구조와 리듬이 한국인의 사고방식과 깊은 관련이 있음을 보여주었고, 인지언어학적 접근은 속담 속에 내재된 한국인의 의사결정 패턴을 드러냈습니다. 한국 속담은 오랜 세월 동안 축적된 지혜를 담고 있지만 동시에 현대 사회에서도 여전히 유효한 통찰을 제공합니다.
카톡 익십이 보내는 사람 속 태운다와 같은 신조 속담의 등장은 전통적 지혜가 현대적 맥락에서 어떻게 재해석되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한국 속담 연구는 앞으로 더욱 다양한 학문 분야와 융합하며 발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예를 들어 인공지능과 빅데이터 기술을 활용한 대규모 속담 분석 프로젝트나 뇌과학과 연계한 속담의 인지적 효과 연구 등이 가능할 것입니다. 더불어 한국 속담 연구는 글로벌 문화 이해에도 크게 기여할 수 있습니다. 속담을 통해 한국 문화의 특수성과 보편성을 동시에 이해할 수 있으며, 이는 문화 간 소통과 이해를 증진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한국 속담은 단순한 언어적 표현을 넘어 한국 문화의 DNA를 읽는 열쇠와 같습니다. 속담 연구를 통해 우리는 한국인의 사고방식, 가치관, 그리고 문화적 특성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으며, 이는 글로벌 시대에 한국 문화의 가치를 세계에 알리는 중요한 수단이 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과 배려입니다. 감사합니다.